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박을 준비했습니다. 박을 시장 가면 요새 이렇게 반틈 해가 팔고 하거든요. 하나 사면 10,000원이니까 반틈 해가 팔기도 하고 이렇게 싹 까가지고 팔아요 요새. 그러니까 깎은 거를 사가 왔는데 반틈입니다. 근데 여기 1.3kg 정도 되는데 안에 있는 실을 다 빼내고 나면 한 1kg 정도 될 거예요. 쉽게 살기 위해서 이렇게 <laughs> 저는 까놨는 거 껍질까지 깐 걸 사왔습니다. 여기서 사가지고 와서 바로 이렇게 집에서 숟가락으로 안에 있는 거 파내세요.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싹 파냈거든요. 파냈는 거 요거는 이제 삶았습니다. 이렇게 양이 많아 보이잖아요. 많아 보이는데 저는 해놔놓고 냉장고에 놔두고 두고 먹습니다. 이렇게 4등분을 갈르세요. 갈라가지고 나박나박 썰어줍니다. 채를 치도 되지만 나박나박이 낫겠죠. 좀 크긴 크네. 그래도 자, 크다 싶으면은 반틈을 또 갈라요. 갈라가지고 이렇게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모양은 마음대로 쓰시고 싶은 대로 이렇게 쓰세요. 박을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1kg 정도 되는데 저는 비율로 따지가 이렇게 1kg를 했는데 가정에서 일반 나물로 드실 것 같으면 한 500g만 하면 되거든요. 박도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좀 박이 쓴맛이 있거든요. 이 박은 많이 쓴맛이 안 나네. 쓴맛이 안 나고 괜찮네. 맛있네. 부드러운 꽃소금 이게 한 큰술이거든요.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제가 쓰다 싶어 가지고 맛술을 3큰술을 준비했어요. 요라면은 쓴맛도 잡아주고 하니까 단맛도 좀 보태주고 하니까 요거 3큰술 넣을게요. 맛술 3큰술 넣어가지고 잠시 박을 간을 좀 해야 됩니다. 그냥 나물 볶아버리면 박 안에 간이 안 배기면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얘들을 간을 좀 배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재워 놓을게요. 10분을 뒀더니 간이 좀 배기면서 물이 좀 많이 나왔네요. 이거는 소금물 한 큰술 받는 거니까 좀 짤 수가 있어요. 보자. 짭질이 하잖아요. 요 물은 좀 짜라내 줄 겁니다. 웍에다가 올리브유 기름을 한 큰술, 두 큰술 넣어줍니다. 제사 음식에는 마늘 쓰면 안 되겠지. 저는 이제 먹을 거니까 마늘을 한 큰술 넣어가지고 마늘 향을 좀 내줄게요. 좀 살살 내줍니다. 내준 상태에서 소금물을 좀 빼놨었죠. 이거를 넣어줍니다. 박을 살살 볶아주세요.
예, 집집마다 다양하니까 소고기를 넣어가 볶는 집도 있고, 해물을 넣어가 또 볶는 집도 있고, 새우를 넣어가 볶는 집도 있지요. 저는 그냥 깔끔하게 박 자체로 이렇게 볶아야 하거든요. 그래도 맛은 있어요. 맛만 있으면 되지요. 자, 이렇게 또 볶아줍니다. 자, 볶아주세요. 참치액 큰술 넣었습니다. 자, 반틈 정도 익어가네요. 이럴 때 물 100ml 정도를 넣을게요. 들깨가루 수북하게 3큰술입니다. 넣으면 이 맛있지? 들깨가루가 딴 거 안 들어가는 대신에 들깨가루를 넣어가 맛을 보충하시면 돼요. 이렇게 불은 중불에 놓고, 예, 중불로 딱 해놓고 뚜껑 닫고 한 2분 정도 뜸을 들여줍니다. 네, 볶다가 한 2분 정도 뜸을 들여줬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들깨가루에다가 이렇게 볶아줬는데, 여기서 이제 아까 영상에는 안 보여줬지만 제가 쪽파를 좀 썰어 놨었어요. 쪽파를 넣어주세요. 통깨도 한 큰술 넣을게요. 들기름도 한 큰술을 넣습니다. 이제 불을 끕니다. 그곳은 한번 섞어주시면 돼요. 저희 헬로우미자씨의 맛있는 박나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, 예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감사합니다.